나눔스쿨, 나눔학교, 나눔부자 입니다. 절물 자연 휴양림인데요. 나눔이 나왔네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아까 입구 쪽에 나눔길이라는 게 있었는데 제 닉네임이 나눔부자고 저희 네이버 카페가 나눔스쿨이고 그리고 또 유튜브 이름이 나눔학교입니다. 정보를 나누고 부자 되는 방법을 나누고 지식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는. 자, 제가 왜 또 유튜브를 틀었느냐, 이렇게 뜻밖의 떠난 여행, 그리고 뜻밖의 생각나면 유튜브를 틀고 생각나면 톡을 남기고 블로그를 써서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즉석직행 해놓은 까마귀죠. 그리고 고양이도 보입니다. 야옹. 찾아오면 야, 너 밥이 없다. 허씨. 그래, 안녕. 야, 적극적으로 이렇게 찾아오네. 여기 이렇게 저 놀이터도 있네, 여기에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은 이렇게 유튜브 찍기 전에 대본을 만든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유튜브 찍으면서 대본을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본을 만들고 또 편집을 하고 이런 시간이 사실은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 완성도 높은 유튜브를 하나 찍어서 폭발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은 대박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은 아주 뜬다고 하던데, 저는 그렇게 한 편집이, 한 동영상이 대박 난 걸 원하지는 않고, 저는 그냥 유튜브를 즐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제가 찍고 싶을 때 찍고, 올리고 싶을 때 올리고, 소통하고 싶을 때 소통하고, 진정한 자유인이 되고 싶은 거죠. 전에 인천에 가서 그냥 카페, 어떤 모텔을 리모델링해서 카페로 만든 게 그냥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 몇만 조회수 나왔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 있고 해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투자도 그렇고요, 공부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여기 12간지라고 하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4개 12간지가 쫙 들어서 있네. 저는 72년생 GT 벌써 49살입니다. 와, 나이도 많다. 12간지. 이거는 닭이고, 쥐, 돼지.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화장실이 보이고 아름다운 절물 화장실이 보입니다. 여기 제가 부자학개론이라는 카톡이 있는데요. 부자학에 대해서 공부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야 됩니까? 거기에 회원이 요 휴양림이 너무 갔다 왔는데 너무 좋다 추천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발길을 돌렸어요. 사실은 김녕 요트 투어를 한번 안 타봤어요. 그래서 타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는데 5시 반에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6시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속 때문에 그걸 포기하고 오전에도 그걸 타보고자 생각을 했는데 거기 오전에 살짝 비가 오는 바람에 그걸 못 탔죠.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점심때, 또 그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네. 우연하게 제주도를 와서 톡을 남겼는데 저기 우리 부자결혼 회원 중에 명랑이라는 친구가 며칠 전에 결혼을 해서 제주도로 여행을 왔대요. 그래서 그러면 점심때 볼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오케이 떨어져서 점심을 제가 사실은 부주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못해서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점심을 거하게 쐈습니다. 거하게 쏘고 그 다음에 커피도 같이 한 시간만 2시간을 같이 보냈어요. 그래서 신혼여행 중간에 제주도 와서 신혼부부를 만날 줄을 꿈에도 몰랐는데 만나서, 왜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 결혼하면 친구들이 쫓아가서 민폐 지키고 막 같이 생활한다 뭐 이런 그런 것도 이야기를 실제로 해보지는 못하고 듣기만 했던, 이야기만 들었던. 그래서 제주도 와서 신혼부부를 만났다. 그 친구들도 어디 보면은 저를 만나고 부천, 인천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분양권을 사서 3억 오른 것도 있고요. 투자를 여고저고 공부를 하면서 상당한 수익을 좀 냈죠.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응원을 하면서 오늘도 몇 가지 상담을 해드렸거든요. 그런 즐거움을 가지면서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또 많은 사람들이 보기 힘들기 때문에 지금 8분이 넘었습니다. 절물 자연 휴양림 한번 오셔서 여러분들도 힐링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